안녕하세요. 단단사모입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의 마지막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럼 오늘도 일 차년도 이 학기 삼 단원 사과 아브라함 이삭을 바쳤어요. 시작해볼게요. 고고고! 아이들과 먼저 그림을 보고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이 누워있고 아브라함이 칼을 들고 있어요. 언뜻 보면 너무 무서운 그림이죠. 그럼 오늘의 놀라운 이야기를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은 이삭, 양이라고 되어 있는 단어 중에 알맞은 단어의 동그라미를 그려볼 거예요. 정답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이삭이고 두 번째는 양입니다. 하나님은 진짜로 이삭을 죽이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을 확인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양을 숨겨두셨다고 아이들에게 얘기해 주세요. 다음은 놀이카드입니다. 어린이용 교재 칠십칠 쪽에 있습니다. 아이들과 먼저 그림을 순서대로 나누고 내용을 읽어볼 거예요. 그런 후에 두 번째 카드에 이삭 스티커를 제단 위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인 이삭을 바치라는 것을 주저하지 않고 했다는 것을 강조해 주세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포기하는 그 믿음을 보여주었고 하나님은 그 믿음을 받아주셨음을 아이들에게 추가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놀이활동, 소중한 것을 드려요입니다. 우리에게도 가장 소중한 것이 있죠. 빈칸에 글씨나 그림으로 가장 소중한 것을 그려볼 거예요. 그리고 나는 하나님께 어떤 것도 다 드릴 수 있는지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저도 아들과 딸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저의 자녀들을 내어놓으라고 하면 정말 고민이 되었을 것 같아요. 힘들었겠죠. 그렇기에 아브라함의 믿음이 정말 대단한 것이라고 알 수 있었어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주저함 없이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릴 수 있는 그 믿음이 있기를 바란다고 하면서 아이들에게 얘기해 주시고 선생님도 생각을 함께 나눠주세요. 두 번째 놀이활동, 아브라함의 제단 만들기입니다. 이삭을 드렸던 아브라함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점토를 이용해 제단을 만들어 보는 건데요. 점토도 있지만 클레이콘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나무젓가락이나 나뭇가지를 이용해 제단을 완성하는데 저는 여기에 나의 가장 소중한 것들을 글씨로 쓰거나 그림으로 그려서 한번 그 제단 위에 올려보는 활동을 추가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첫 번째 놀이 활동은 넘어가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집에 가져가서 이 제단을 보게 되면 아, 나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 순종하고 소중한 것을 드릴 수 있는 믿음을 한번 가져보자 다짐할 수 있도록 아이들에게 정리해 주세요. 아이들보다 자기의 소중한 것을 다 드리기 어려운 것은 어른인 것 같아요. 이것저것 생각하고 고민하고 또 내 생각이 너무 많아서 쉽게 하나님께 순종하기가 너무 어렵죠. 하나님께 순종하는 믿음! 하나님께 나의 가장 소중한 것도 주저하지 않고 드렸던 그 믿음을 다 소유하신 모든 선생님들과 제가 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 주에 사 단원으로 만날게요. 뿅!